김반장 플러스에서 노무대장을 작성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엑셀로 작성되어 있는 노무대장을 김반장 플러스 프로그램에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월출력 메뉴에서 작업 현장과 작업월을 지정한 후 엑셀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변환할 엑셀 파일을 선택한 후 변환 버튼을 클릭하면 엑셀에 입력된 데이터가 김반장 프로그램에 업로드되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업로드하는 엑셀 파일 타입은 김반장 프로그램 서식이며 더존 프로그램 서식도 지원됩니다. 김반장 엑셀 타입으로 작업할 때에는 엑셀 파일이 반드시 3개의 시트로 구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김반장 프로그램의 엑셀 서식과 동일하게 작업된 경우라도 시트가 한 개만 있거나 두 개만 있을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업로드 되어지지 않습니다.